리플 보유자님들 다소 불안 요소들이 나오면서 시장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그러면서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셨을 거예요. 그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불안한 부분에 대해서 싹 다 시원하게 해소해 드릴게요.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투자 플랜도 같이 공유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모두 부자 되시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하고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리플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현재 신흥시장에서 전통 금융 시스템의 한계를 보완하고 송금 및 결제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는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자, 전통 금융 시스템 바로 스위프트죠. 기존 스위프트를 넘어서는 스테이블 코인의 도입이 기업 그리고 국가 간의 송금 시스템이 하루 바삐 움직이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스페이스X, 스타링크 그리고 스트라이프 등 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면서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새로운 대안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메이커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리플은 이미 앞서서 RLUSD를 이미 상장을 시켰죠. 아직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지 않은 것 뿐이지 현재 RLUSD는 활발하게 거래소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참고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는요, 2050억 달러에 달하고 있고요. 국경 간 거래에 빠르고 저렴한 결제 수단으로 활용되고, 여러분들 이미 국경 간 거래에서 빠르고 저렴한 결제 수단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핀테크 스타트 기업들은 이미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결제 솔루션을 도입하면서 최근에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리플 보세요. 리플도 지금 생태계 확장하면서 RLUSD를 상장시키고 그거에 대한 RLUSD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생태계 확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은 각국 규제, 정책이 맞아 떨어져야 되고 라이센스를 받아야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 기업이나 할 수 없고요. 신뢰도가 필요하고 그거에 대한 기술력이, 해킹에 대한 보안적 완벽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리플의 가격이 단기적으로 최대 38%까지 하락을 할 수 있다고 지금 이렇게 전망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 부분은 트럼프 관세 불확실성으로 인한 투자자들의 불안과 기술적 약세가 주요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는데, 일단은 기술적 약세에 대한 주의보 뭐 다 좋아요. 하지만 하락에 대한 부분 인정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끝없는 추락의 하락, 급락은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최대 38%의 하락 나쁘지 않죠. 왜? 조정 이후 반등은 곱하기 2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칭 삼각형에 대한 수렴이죠. 패턴 이후 하락에 대한 상황이 나올 시에 1.45달러까지 추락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러한 부분은 잠시 후 차트를 보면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잠깐 보실게요. 대량의 XRP가 코인베이스로 이체됐다고 합니다. 즉 거래소로 이동이 되었다는 얘기거든요. 어느 정도? 1,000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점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 거래소로 XRP가 넘어왔다는 거는 매도 압력이 높아졌다라는 거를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거래소로 이동이 되었고 보유하고 있던 XRP를 거래소로 이용한다는 거는 바로 매도를 하겠다는 예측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규모가 1,000억 원 규모니까 상당한 매도 압력이 높아졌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럼 XRP 시세 하락에 대한 불안감이 증폭이 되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on-chain 데이터를 볼게요. XRP가요, 거래소 보유량을 봤을 때 XRP의 보유량은 현재 떨어지고 있거든요. 아까 기사에서 얘기했던 부분하고 좀 다소 다른데요. 1,000억 규모면요, 여기에서 진짜 이렇게 강하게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전혀 그거에 대한 반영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아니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좀 오늘 내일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거래소 입금수를 보았을 때도 지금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 뭔가 좀 앞뒤가 안 맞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지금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어서 일단은 명확하게 아니다라는 얘기는 못하지만 좀 의심이 돼요. 거짓이라는 부분으로 의심이 좀 됩니다. 그러니까 좀 너무 깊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1,000억이라고 해서 다소 좀 놀라긴 했지만 정작 이거에 대한 검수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전혀 그런 부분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현재. 근데 무조건 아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왜냐면 다소 늦을 수도 있으니까 반영이. 그래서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한번 지켜봐야 된다라고 저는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기사는요, 2월 3일 기사였거든요. 그래서 사실 좀 신뢰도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좀 안심하면서 지켜보셔도 될 것 같다. 저는 지금 그렇게 판단이 쓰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리플 차트를 보면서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은 전날 이 아래 꼬리 상당히 긍정적으로 저는 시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거래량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전 이 하단 꼬리에서 나온 거래량, 즉 매수세, 결국 고래들의 매집으로밖에 판단이 안 됩니다. 이건 이 많은 물량을 누가 받아 먹을 수 있겠어요? 고래들밖에 없습니다. 기관 투자자 아니면 암호화폐 큰 손, 그죠? 그리고 오늘 다시 하락이 나오고 있는 중이죠. 또 다시 새벽 돼서 끌어올릴지 모르죠. 어제도 음봉 상황이었는데 양봉으로 전환이 된 거잖아요. 그죠? 현재 기준선 이하로 캔들이 나오면서 단기적 약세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 하락폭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저조하죠. 그럼 지지 구간을 만들어 가고 있다 또는 지지 구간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무리 지가 많이 내린다 한들 이 하단 박스권 지지대를 과연 이탈을 할 수 있을까요? 심지어 최근 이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면서 박스권 돌파를 하고 앞전 고가까지 찍고 신고가를 살포시 만들어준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장대 양봉의 하단을 지지하고 있잖아요. 그죠? 바로 이거를 step by step이라고 하거든요. 단계 단계 상승 후 강한 시세, 바로 이러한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차곡차곡 쌓아 올립니다. 자, 차곡차곡 쌓아 올리면서 빼요. 그래서 물량 이탈을 만들고 다시 매집을 하면서 시세 만들기. 이게 항상 나오는 대시세 패턴이거든요. 여기를 보시면 그걸 이해하실 겁니다. 반등 후 하락, 반등 후 하락. 그래봤자 박스권 흐름이죠. 그리고서는 박스권 이탈을 하는 척 하다가 공포감을 만들죠. 그리고 강력한 시세 상승을 만듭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건 알고 계셔야 돼요. 이러한 횡보 구간이 너무 길어지면 폭락으로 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구간이 어느 선에서 정리가 되고 200일선이 올라오고 동조가 된 후면은 분명 여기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지금 이 시세 구간은 4월과 5월 사이입니다. 작도상으로 흘러갔을 때, 현재 기준을 작도상으로 흘렀을 때 4월에서 5월 굉장히 익숙한 숫자거든요. 바로 SEC 새로운 리더의 임명이 이루어지는 시기죠. SEC 리더의 임명은 곧 리플한테 엄청난 호재로 작용이 됩니다. 법정 싸움의 종결로 이어질 수 있는 기대감이 생기기 때문에 현재 흐름은 딱 그 부분을 기다리고 있는 걸로 보여져요. 뭐 어디까지나 이거는 추측을 하고 있는 부분이지만 사실 이 200일선과 기준선의 이격이 다시 한번 좁아져야 되는 건 맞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시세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확산 이후 수렴이 만들어지고 나서 다시 한번 확산이 나와야 돼요. 그런데 지금은 현재 너무나 큰 확산의 흐름이 나왔고, 그리고 지금부터는 다시 한번 수렴의 모습이 나와주면은 굉장히 좋은 패턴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금 지루할 수 있지만 차분하게 기다려 보시는 게 가장 좋고, 다른 걸 다 떠나서 차트를 다 떠나서 지금 SEC와 리플의 소송은 2025년에 끝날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너무 명백합니다. 친암호화폐 인사들이 현재 미국 행정부를 다 차지하고 있는데 어떻게 더 이상 친암호화폐 규제 완화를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최근에 나온 하락이 나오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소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믿는 구석이 있다. 그래서 나는 리플, XRP 시세에 대해서 무조건 홀딩할 생각이다 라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해드려야 돼요. 새로운 투자 프로젝트가 생겼어요. 최근에 상당한 빅 이슈로 인해서 이게 암호화폐 시장에서 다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새로운 고래들이, 즉 돈이 몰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도 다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최근에 딥시크라는 인공지능 이슈가 상당히 화제가 되고 있죠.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에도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 AI가 현재 이 글로벌 사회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2023년에 챗GPT 3.5를 출시를 하면서 AI 시장의 본격적인 성장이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AI 관련 코인들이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5천억 달러 규모의 스타게이트 AI 인프라 프로젝트를 발표하면서 AI 혁신에 대한 엄청난 의지를 표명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중국이 바로 딥시크라는 AI R1을 출시로 AI 기술 경쟁에 가속도를 내면서 결국 또 미중 간의 AI 패권 싸움이 시작이 되었어요. 현재 트럼프가 다시 또 중국과 무역 전쟁의 시작을 알렸는데 이번엔 AI 시장에 또 전쟁이 일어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다시 한 번 더 AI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딥시크는 혁신적 기술로 반복 학습과 전문가 조합 모델, 아키텍처를 통한 높은 성능과 비용 절감. 자, 이 딥시크의 가장 큰 빅 이슈는 바로 비용 절감이라는 겁니다. 결국 HBM이라는 GPU에 대한 비용이 절감이 되는 부분을 얘기하고 탄소 배출을 또한 줄일 수 있다는 환경적인 부분까지도 이슈가 되고 있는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AI는 미국에서 챗GPT로 최고로 달리고 있는 와중에 중국 내 딥시크가 개발이 되면서 지금 AI 산업을, 아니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미국 내 AI 산업을 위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 사람 오픈 AI CEO 샘 올트먼입니다. 이 사람도 요번에 딥시크에 대한 쇼크로 인해서 챗GPT에 대한 오픈소스 방식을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그만큼 딥시크에 대한 AI 성능이 강력하기 때문에 현재 챗GPT에 대한 오픈소스에 대한 부분도 새롭게 업데이트 또는 변경하려고 하는 부분이 미국 내에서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상당한 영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챗GPT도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겠죠. 왜? 자칫하다가는 세계 패권을 딥시크한테 넘겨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글로벌 경쟁력이 하락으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챗GPT CEO 즉 샘 올트먼은 새로운 오픈소스 전략 검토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그냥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바로 이 여성분이 바로 딥시크를 만든 인재라고 합니다. 이 젊은 여성이 AI 천재소녀고 심지어 샤오미에서 억대 연봉을 제시하면서까지 스카우트 해가려고 하고 있는 천재소녀죠. 그만큼 딥시크가 얼마나 세계적으로 또는 중국 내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이걸 각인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딥시크 논란이 시작이 되면서 다시 AI 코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2023년에 챗GPT에 대한 코인이 만들어지면서 AI 관련 코인들이 강한 상승을 만들었던 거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2025년 2월에 다시 한번 딥시크로 인해서 AI 코인들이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 얘기는 뭐죠? 2월 달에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플랜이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러한 정보를 가지고 추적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AI 코인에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는 게 우리는 목적이잖아요. 자, 트럼프도 AI에 5천억 달러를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트럼프, 중국, 심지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 경쟁력을 갖고 있는 각 국에서는 AI 패권에 도전을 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테크놀로지의 최고봉인 미국 내에서, 그죠? AI에 대한 기술 발전은 엄청나게 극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는 와중에 중국 또한 만만치 않게 쫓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2025년은 AI에 대해서 상당히 주목을 해야 되고 트럼프의 행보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AI 관련주들은 대부분이 미국 내에서 만들어진 코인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AI 코인에 투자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투자를 한다는 거는 무슨 얘기예요? 남들 밑에서 다 샀을 때 여러분들은 위에서 투자한다. 결국 가져갈 수익률이 상당히 적다 또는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상당히 조심해야겠죠. 하지만 저점에서 이 AI 관련 코인들을 매수를 한다면 이러한 AI 빅 이슈로 인해서 엄청난 시세 상승이 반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AI 관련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2월에 주목할 AI 코인 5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이 딥시크라는 AI가 다시 한번 이 암호화폐 시장에 관심과 불을 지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돈을 벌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죠. 첫 번째 AI 관련 코인인데요. 강한 매집 흐름을 보여준 이후 하락을 하면서 천천히 횡보에 대한 박스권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거래소 상장 이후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추세 하락이 나왔어요. 결국 이때는 물량이 다 끝나고 다시 새롭게 매집 세력, 손바뀜이 나온 이후부터 하락세가 나왔다는 거죠. 세 번째 코인, 이 코인도 상당히 유사합니다. 매집의 흔적이 이게 다, 그리고 빠졌습니다. 네 번째 코인도 너무나 명확하게 고래들이 매집을 한 흔적이 명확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빠졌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코인이에요. 하락 이후 매집 흐름이 만들어지고 다시 하락을 시켰습니다. 자, 제가 이 다섯 가지 코인들의 차트를 보여드린 이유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 바로 저가. 굉장히 현재 낮은 가격에 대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충분히 매집에 대한 흐름을 보여준 이후 조만간 반등이 나오기 위한 패턴을 만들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 모든 코인들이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흐름이 나왔냐면요. 잘 보세요. 이러한 패턴의 흐름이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AI 코인들, 제가 가져온 이 주목해야 될 이 딥시크 때문에 크게 터질 AI 코인들은 이 매집 구간을 지나서 현재 관심 이탈을 하고 횡보 구간으로 접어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AI 화제를 몰고 오면서 시세 상승이 만들어질 거예요. 결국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가 구간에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상당한 프리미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이 AI 관련 코인들 100배 또는 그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는 지금 이 코인들에게 투자를 하고 관심을 가지면서 천천히 매집을 해 나가야지 여러분들이 정말로 큰 수익과 결국 부자가 될 수 있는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100% 무료로 이 코인 5가지 목록과 투자 플랜에 대해서 공유해 드릴게요. 여기서 바로 얘기할 수는 없어요. 너무 길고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제가 드리는 자료를. 그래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신청을 하시냐? 제 개인 번호인 010-5890-6321, 010-5890-6321로 저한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뭐라고 보내시냐? 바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딥시크로 크게 성장할 이 코인 5가지를 모두 전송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 바로 제 개인 번호 알려드렸죠. 010-5890-6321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저는 지속적으로 코인에 관련된 정보들을 무료로 계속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지금 빠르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